입니다. 3편 시작했습니다. 야생.
또보니까 떼목이 없었어.
네. 지금 5분 남았습니다.
진짜?
6분. 6분 남았어요. 25분까지예요.
9시 20분이 하나?
네?
9시 20분.
10시 20분이라고. 아, 10시 5분이라고 했는데?
응, 9시 20분.
아니야, 밥 먹어야 되니까.
아, 10시 5분 전에 끌 준비하지 30분.
그럼 아빠들 먼저 빨리 먹자. 얘네들 이거 게임 끝나고 먹게.
네. 6분 남았, 5분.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
자기야, 이거 김치랑 반찬 좀 갖다.
5분.
얘 나한테 와봐.
아.
얘 나한테 와봐.
뭐?
나한테 와보라고.
5분 남았어요?
드시고 더 드세요.
제가 나 죽이면 진짜 대박이다.
누가?
형님, 식사하세요.
우리 찬밥이라.
형 철새!
쑥국, 쑥국.
저기 더 얼큰한 거 끓이는 거 아니야?
이거 먹.
많이 드셨어요, 술?
네, 쑥국. 아침에 이거 따왔잖아요, 쑥.
쑥이 있어요, 여기?
그럼.
아침부터? 아침부터 한잔해?
아유, 일어났어요.
뭐 먹나?
해장해야죠.
뭐 먹노?
쑥국이요. 네.
앉으세요.
그새 쑥을 키웠나?
오, 용암이다.
네.
용암해가지고 그걸 할 수 있지.
그거 그런 거래?
형 나!
용암 할 수 있다.
진짜 몰라요. 내가 닭장 들어가갖고 들고 와왔다니까요.
용암으로 공격할 수 있다.
그럼 우리 먼저 먹자. 애들 이거 저기 하고.
예, 용암으로 공격할 수 있다.
상윤이 형, 이 진짜 태석이 형 이거 캐라고 해줘.
아, 그래? 네가 준 거냐?
어.
아. 어, 나 어디야, 여기?
잠시만 갈게.
아.
66분. 오, 철새집은 네, 상윤님.
자기야, 당신 약간 옆으로 가. 희령도 나랑.
너 3에 나와야겠어. 그래, 제가 볼게.
김치 하나만 이쪽으로 줘.
네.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여기서 다이아 발견하면 좋은데.
아, 다이아 딱 나오면 대박 좀.
향 죽인다.
제가 다이아 나올 확률이 높아.
제 갑시오.
태성이가.
맞아.
밥이 차가워서
다이아나.
공짜구리 다이아 나와.
말아 먹자.
오, 철 또 있어. 형은 이제 철 필요 없지. 철 검 다 만들었지.
어, 괜찮아. 근데 야, 나와봐.
말아도 돼. 안 맵잖아. 매운 건
오, 성태님 철곡갱이.
와, 지금 철이 22개다.
에?
그리고 철개가 29개.
와, 그럼 몇 개, 40 몇 개 겠다는 거야.
나 용암으로 공격할 수 있다.
오, 형, 철새 맞춰야 돼, 태성이 형.
다 용암 있다.
태성, 잠시만, 뭐야? 용암 어디서 났어?
용암 저기 밑.
어디?
어디 갔냐? 배고프다.
반상현님 저기 있으시네.
아.
아, 네.
어제 유부초밥 먹고 저녁을 안 먹었어.
잠시만요.
안주 안 먹었어?
딴.
물 먹어.
먹을 게 없었지.
어제 안 줘도.
그래, 나 완전 많이 먹었다. 아니지, 우리
3분 남았습니다.
어?
3분.
조금씩 계속 먹어. 애들 라면 끓여가지고 국물에 말았어.
더 주세요.
끝 하면 멈추셔야 돼요. 그때 캐면 반칙.
밥이
이제 땅 속에 있으면.
맞아. 지금 4, 5, 1.
철!
맛있어?
드디어?
맛있어?
나이스! 진짜 철!
빨리 캐세요, 빨리 2분.
물이 짱 많다. 벌써 나왔다. 물이 짱 많다고?
응, 이제 안정감 있어.
2분 남았다고? 만만해. 난 용암으로 공격할 수 있다.
네. 네, 여기로 뭐 어디서 할까? 성태님 어디 있으시나?
피하지 마라.
왜?
이게 밀가루 입힌 거야?
땅속에 있어. 네가 가면 죽어, 네가.
콩가루.
아.
콩가루 갈게.
나무 많이 캐야 돼.
좀 사다 드릴까, 형수?
네, 지금 성태님은 저기 이름표가 보이네.
산속에서 캐야 돼, 오빠.
오.
웬만한 거 안 돼. 있는 거 떠면 안 돼요.
네! 1분!
차 없는데, 차 없는데.
1분?
이거 저기야.
네, 1분 남았습니다.
나 철개 굽다가 끝났다.
진짜? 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아직이야.
지역에서 떠와야 돼.
아직 끝나려면 멀었어.
이런 데는, 그치, 이런 데는 괜찮겠다.
1분 남았습니다.
근데
아직이야.
잠시만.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오줌 싸잖아. 아, 여기 캠핑장이지?
준비 시간은 23분까지입니다. 20분에 끝나고 준비 시간은
여기서 저기 골짜기야.
아직이지. 야, 24분이야 벌써.
그래, 산 안으로 많이 들어왔죠.
깊어. 아까 어제 들어오는 거 보니까요.
자, 달려봐. 나 돌 캐야 돼. 돌 많이 캐놔야 돼.
한참 들어왔긴 하더라.
지금 준비하지 마세요. 준비
이게 강릉 갈수록 자기 안 불렀니?
1분 남았습니다.
돌 많이 캐야 돼.
홍천 갈 때 꼭 부르래.
렉.
아니, 철개 구우려면 6개 더 남았는데.
괜찮아. 이거 준비 시간 있잖아.
어제 얘기했어요.
그럼 20분까지라고 보면 돼.
네.
23분.
돌 캐야 돼.
다 먹었어.
25분. 준비 시간 3분 남았습니다.
됐다.
이제 그런 거 캐면 반칙.
나 돌 캐다. 돌이다, 이거는.
이거 먹고 저기 가서 콩나물 또 한 그릇 또 먹어야 돼.
알았어, 돌. 돌이랑 나무 이런 건 괜찮아. 근데 그런
콩나물 해장국.
철투구 일단 있고.
원석 같은.
콩나물 김치 해장국.
철투구밖에 못 지었어?
대박.
나 한 방에 끝나겠는데?
손에 끓이고 있잖아.
아, 진짜.
그만 먹어. 먹으라.
승부는 결정돼 있지만 한번 싸워보세요.
밥을 했나, 밥을?
밥 안 쳤어.
아니, 좀 이따가 아직.
야, 내 아이템 좀 봐봐.
3분 남았습니다, 준비 시간.
자, 이제 여기.
고기 없어, 자기야.
도끼.
식사하세요.
자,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잠시만요. 5, 1.
내 무량동이만 무려 3개만 만들었다고.
<gasps> 물량도 3개. 와우.
용암양동이다.
쑥국, 쑥국.
이게 바로 그 전설의 용암.
다 됐습니까, 성태님?
아니야. 니네 못 먹게 서 있을 거야.
다 됐습니까?
수국 한 그릇 하세요, 수국.
다 됐습니까?
아니야.
해장잡아.
우리도 하고 있는데 먹겠지 뭐.
철개 다 구워야 된단 말이에요.
먹겠지 뭐.
그래, 23분까지 준비 시간이니까
배고파?
아, 커피만 몇 잔 먹는지 모르겠네 오늘 아침에
봐드립니다, 그건.
용암을 좀 보여놔야겠다.
진짜. 아침부터.
커피만 드려요?
아, 씨, 아침부터 커피 겁나 먹었어.
26분인데?
음료수 그래, 음료수?
아, 속도 쓰리고. 아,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네?
이제
아니, 28분까지,
물
물 부었다가
28분.
그만 먹으려고.
빼고.
아.
알아?
밥 너무 많이 드셨네.
28분까지.
나 니네 집 좀 구경하게.
아, 가져.
7번 뭐를?
나는 아니야.
네, 들어오세요. 유민이 안녕.
못 캐잖아, 어차피.
유민아, 어제 너무 일찍 잤어 너. 너무 일찍 잤어. 네, 놀이터 갔어. 놀이터 갔어.
상윤 유튜브님.
유림이 했어, 유림이. 유림이랑 놀아. 놀이터 가봐, 놀이터 있어.
상윤 유튜브님.
그래, 유림이랑 놀아. 유림이 놀이터에 있나 보다, 야.
님.
여기서 해.
보이지도 않아, 유림이.
나 의자.
유림이 동동님에 있대.
상윤님!
어디 있어? 결전의 시간이었다.
잠시만, 아직 2분 남았어요. 28분까지니까.
아니, 27분까지야. 아까 24분에 3분이었어.
그래. 27분이에요. 1분 남았어요. 좀 있으면 다 됐습니까?
아, 잠깐만, 나 활 만들 거야.
음식 잔뜩 따왔나 보다.
아, 나 화살이 없잖아.
실이 있어.
야, 나 화살은 무료로 제공해주자.
아, 그래.
몬스터가 없으니까.
화를 자기가 만들어야 돼요.
아, 활 자기가 만들 수 있구나.
근데.
어디 여기서 잔 거야? 안 춥다고?
아니,
화살 64개.
아, 3.
난로 켜졌어, 난로.
난로 밤새도록 근데?
아, 진짜?
네, 아침에 제가 껐어요.
어딨어?
잠시만, 나 주고 있어, 지금.
없잖아.
내 밑으로 와. 그럼 내가 줄게.
화살을 들어오는 거지.
여기 앉아, 일로 와.
됐어.
여기 앉아.
빨리 와.
내가 먹는 거지.
형. 준다. 하늘에서.
화살이라고, 화살.
화살.
없잖아. 활.
됐어요. 준비 시간 끝.
한 세트만 더.
27분.
야, 아침 만들고 자자.
아닌데. 그래, 자자.
당연한 거 아니야?
주무세요.
형, 내가 아까 갔다 온 거 진짜 그 농담
자.
빨리 가.
아니고요.
당연한 거 아니야 이것도?
대장, 아, 대장이래. 당황했어.
내 마지막 결전의 시간입니다.
닭장을, 씨.
28분 딱 됐네. 하세요.
닭갈비 당했어.
준비. 잠시만, 내가 이 채팅방으로 할게.
누가 넣어놨지?
나한테 형님,
10초, 10,
너 어디 있어?
이거 하나씩 먹어요.
야,
9.
오, 나온 거 우리가 먹는 거야?
결전한 데를 만들어야지, 평지.
누가 안 나왔지?
재승이 형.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아니 근데 글씨가 버젓이 써있는데 나한테.
그래, 콜.
일로 와, 나 따라와.
몰랐어요. 근데 CR도
내가 어디서 왜 나한테.
이거 아니야. 다시 카운트 합니다.
여기다, 여기, 여기,
굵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다.
네.
그 글씨 있는지도 몰랐어요.
준비. 아, 잠시만. 10, 10,
야, 잠깐만, 내가 뭐 만들어서 줄까?
9. 안 돼.
너 너무 불쌍한데?
8, 7,
내가
누가 넣어놨어?
6,
그러니까 없겨
버려줘서 줄게.
5, 4, 3,
나는. 보호막 있어?
야, 이거 내가 줄게, 이거.
2.
아, 기다려봐.
잠시만. 알았어. 다시 10초 다시
다 빠지고 있어.
누가
할게.
다 빠지고 있어.
넣었을까?
자연산 누가 두 개 가져가고,
역시. 철새 대 철새 대결. 아주.
아, 그랬나?
근데 너.
자연산 두 개 가져가고, 두 개 갖다
막상 막하.
아, 그래, 나 철검 만들어줄게.
우리 밥 찬밥인데?
아, 미역국에 말아서 애기만 먹게.
잠깐만, 나 근데 방어막 만들기 가능해?
아, 잠깐만, 철이 부족하다. 나 철 꺼야 되는데.
방어막?
상혁아, 남은 거는 방어막 만들기 가능해?
콜.
애들은 밥 먹은 거야?
아니 먹고만 그냥. 우리는 얼음 먼저.
아, 여기 얼음 먼저야?
아, 내가 죽겠는데 지금.
우리 얼음 먼저.
이걸로 방어막 만들으셔서 방어해도 됩니다.
난 위에 올라가서 활 쏴야지.
와. 아니, 그건 반칙 올라가지 마세요.
아, 올라가는 게 있지. 꿀팁이지 그게 바로.
안 돼. 그러면 형 안 죽잖아.
아, 나 내려올 거야. 쟤 두 대만 맞추고.
그래, 두 대만 맞추고 내려와. 답을.
그리고 위급할 때 쓸 거야 또. 야, 만들어줄게, 일로 와. 야, 근데 내가 이거까지 다 만들어줬는데.
응.
나는 활 쏘도 되잖아.
오빠, 나가 오빠 거 맞다?
저분이 어저께 잠자리가 없어갖고
아, 여기 철검.
안 돼.
혼자 왔어. 근데 아무것도 안 갖고 온 거야.
철검 먹어. 네, 이제 준비 시간 10 카운터 센데 이제 멈춰 하지 마.
그래서 저 형기 아빠님
기다려봐.
아, 나 진짜.
있잖아. 저 텐트 혼자 쓰시거든. 잠자리는 되는데 매트도 없고 아예. 그래서 거기다 내거 준 거야.
뭐야?
별로 안
80인가?
야, 방어막 없지 저거는.
80인가 그래요.
아,
네가 얼굴만 삐졌는데? 그래?
어린 건 아닌데 여기 나이는.
그러면 나도 방법이 있지.
얼굴 삐죽 내밀고 싸우기.
준비 시작.
아, 잠시만. 아직.
괜찮아, 끼고 나가면 돼.
준비 시작. 카운트 안 셀게요.
일로 와.
성태님도 오, 한 대.
버리고 와?
와우.
당신 그릇 줘.
네, 아주 정정당당한 승부. 아, 네, 계속 맞춥니다, 활로.
야.
때리셔야 할 텐데, 성태님도.
와!
라면
야! 야!
어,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아, 어디 도망가요? 아, 잠깐만! <laughs>
아, 불타는 성태님.
아, 잠깐만, 너무 아파.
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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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밥이 돼? 밥은 돼. 알았어, 기다려. 기다리라고. 지금 끓이려고 한다고.
네, 성태님, 불타는 성태님.
어, 잠깐만, 이거, 야, 잠깐만, 이거 나가야 돼, 이거 나가야 돼.
아니, 동굴 싸움 괜찮아.
아, 여기 나가야 된다고! 아니, 안 된다고!
왜?
하지 말라고!
멈춰, 멈춰.
아, 뭐야! 너 일로 와! 아, 하지 말라고 했잖아!
오.
하지마. 니네 게임 다 하지마. 그럴 거면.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야, 동굴에서 싸우지 말랬잖아.
바이바이.